바람이 분다. 아, 소리 지르지 말라니까. 길가에 목록지
박수 많이 쳐주세요.
그냥 서하잖아.
박수 소리 들어요. 박수! 박수! 박수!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록지 그냥 가기 서하잖아. 나 한 잔 자네 한 잔 콜콜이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니야, 내가 보고 있겠어. 나 흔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수찬이가 행차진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니야, 하루를 사랑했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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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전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차게 아니야, 괜찮아. 나를 보면 박수 뮤직. 나 흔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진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가자. 하루를 사랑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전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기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파란 창에 가자 괜찮아 나는 동요 가자 괜찮아 너는 정동영 가자.
박수 너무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일단 거제까지 김수찬 초대해주신 우리 거제 시민 여러분들과 거제시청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먼저 드리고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막 소리 지르고 싶으시죠? 근데 어, 이렇게 어렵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만큼, 거제시청에서 마련해 주신 만큼 여러분들이 소리 못 지르는 그 소리도 못 지르면 솔직히 무대 보다가 짜증나잖아요. 그 짜증을 박수에 한번 담아봐요. 막 소리 못 지르고 소리 지르고 싶은데 가수로 막 그냥 네, 나름 팁을 드린 겁니다. 어, 오늘 진짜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 이렇게 즐겨주신 자리가 마련됐다 그래서 너무나 저도 설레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내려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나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잘 따라주시고 거리두기도 잘 지켜주시고 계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솔직히, 솔직히 가수로서 막 호응도 막 소리 지르는 거 막 받고 싶고 무대 딱 나오자마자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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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막 듣고 싶은데 오늘 소리는 김수찬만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약간 웃음, 웃는 건 괜찮아요. 살짝 웃기면 웃어야죠. 어떻게. 아, 힘들어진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실제로 김수찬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요즘 특히나 거리두기 때문에 어, 방송을 통해서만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어떻게 실물 보니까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아, 말을 하지 마. 감사합니다. 어, 그냥 칭찬 한번 듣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저희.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거제 시민 여러분들 많이 오셨죠? 안녕하세요. 네, 김수찬입니다. 실제로 보니까 얼굴도 큼지막하니 잘 보이죠? 뒤에서도 오늘 머리도 많이 올렸어요. 네, 키 커 보이려고. 감사합니다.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